자, 바로 이 부분을 문고리 손잡이, 그 다음 문고리 잠금장치라고 하는데요.
네. 네. 네.
운전자가 상체를 숙여서 핸들 쪽으로 본인의 자기의 머리 이마를 대서 이렇게 봅니다.
네. 음.
문고리 잠금장치에 보면 빨간색 부분이 있을 거예요.
네.
그 부분하고 연석의 윗면하고 맞추는 거죠.
어.
자, 그 다음 핸들을 끝까지 다 돌립니다. 오른쪽으로.
네.
이렇게 탁 소리 날 때까지 다 돌립니다.
소리 날 정도로.
자, 그 다음 브레이크를 뗍니다.
네.
이때 다 떼지 마시고요. 약간 누르면서 가세요.
아.
자, 지금쯤 보면 마치 부딪히는 것 같이 느껴지지만 실제로는 안 부딪힙니다.
예예. 음.
차가 수평이 되면 세우고요.
수평이 되면.
그 다음에 핸들을 차체는 바로 되었지만 바퀴는 돌아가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정지한 상태에서 바퀴를 바로 합니다.
네. 아.
자, 한 바퀴 반을 돌리게 되는데요.
네.
지금 반 바퀴를 돌려놨어요. 추가로 한 바퀴 더 돌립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에 볼을 붙이고 내다보거든요.
네.
이렇게
어.
이런 식으로.
음.
잠깐만요. 이 상태에서 들어가는 걸 잘 보세요.
네. 네.
자, T자 들어왔다는 소리입니다.
어.
자, 여기에 볼을 붙이고 우리 차체 옆면을 노란 줄하고 맞춰가는 장면이에요, 지금.
네. 네.
이렇게 맞춰가다가 계속해서 가시면 안 되고요.
네. 네.
빨간색을 돌하고 맞춰요. 여기 옆돌하고 옆면 상체 숙여 보시죠.
아, 네.
그리고 반만 딱 갔습니다. 반 바퀴.
반 바퀴.
그 다음에 대각선으로 모서리 올라가는 거죠.
네.
이렇게.
아.
그 다음에 후진기어를 넣고요.
네.
핸들을 다 돌립니다. 왼쪽으로.
다 돌리고.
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죠.
음.
가다가 차가 평행이 되면 세웁니다.
네. 네. 세우고.
세우고 역시 바퀴를 바로 하는 작업, 한 바퀴 반이죠.
세우고. 네. 네.
그리고 뒤로 가게 됩니다.
오.
이때 뒷바퀴가 확인선을 하면 확인되었습니다.
네. 확인되었습니다. 어.
소리가 났죠?
네네.
주차 브레이크를 올립니다.
올리고.
삐 소리가 나면 내리고요. 그 다음 드라이브 한 다음에 올라가서
드라이브 하고.
여기를 맞춥니다.
네.
다 돌리죠.
네.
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빠져나가는 상황이 됩니다.
음.
똑바로 되면 세우고 한 바퀴 반 돌려서 그대로 나가는 거죠.
그리고, 음.
그러면 이 시간이 이렇게 이해되시죠? 자, 계속해서 연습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한번 직접 한번 해보시는 걸로 하겠습니다.
네.